3학년 이후부터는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원서 읽기, 책 읽기, 흥미 위주의 영어는 서서히 줄이셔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제 얘기 들으셔야 돼요. 3학년 때 줄여라 이게 아니고요. 서서히 줄이기 시작해야 되고 줄이는 것을 고민해야 되는 시기가 3학년이라는 얘기예요. 3학년, 4학년까지는요, 영어가 여전히 재밌어야 됩니다. 초등학교 영어는 재미가 가장 중요합니다. 재미가 있어야 갈 거 아닙니까? 학원을. 학원을 가야 학원 수업을 듣고 성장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안 먹으면 효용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약국에 가면 아이들이 먹는 칼슘, 비타민 어때요? 달콤하잖아요. 향도 좋고 바닐라 향을 첨가하잖아. 왜? 일단 먹어야지. 재미라는 것은 그런 거와 동일한 겁니다. 아이한테 가루약 먹여보세요. 가루약이 효과가 제일 빠르다고요. 안 먹어요. 그러니까 캡슐에 넣어서 약을 제공하는 거죠. 학원 수업은 재미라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계속 그렇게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요. 책 읽기, 원서 읽기가 너무나도 중요하죠. 언어에서는. 그런데 입시 영어에서는 얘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얘가 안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얘만으로는 해결이 안 돼요. 원서 읽기, 책 읽기만으로는 지금 중고등 영어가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수능이 해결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시험이라는 것을 이제 넣어줘야 돼요. 이제 아이한테 스트레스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스트레스가 왜 필요하냐? 아이를 고문하기 위해서? 아니죠. 힘듦의 역치를 올려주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시작을 하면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 내성이 쌓여야지만 더 높은 것을 받아들이잖아요. 요즘에 아이들이 왜 불행한데요? 요즘에 아이들이 왜 불안 장애가 많이 생기는데? 금쪽이 같은 문제가 왜 생기는데요? 이 역치가 낮기 때문이거든요. 고통, 정서 불안에 대한 역치가 낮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역치가 어디서 시작이 되느냐? 공부에서도 시작이 된다는 얘기예요. 책 읽는 거 얼마나 좋아요. 책 읽는 재미를 알기 시작하면은요, 책만 읽고 싶습니다. 책 읽는 재미를 모르는 친구들은 책 읽는 게 고민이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휴가 동안 책 읽는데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너도 말고 한 2주일만 어디 가서 조용히 책만 그냥 읽다 왔으면 좋겠다. 책이 재밌단 말이에요. 책이 주는 즐거움이 그만큼 크단 말이죠. 책에 있는 즐거움, 지식적인 쌓임도 있죠. 근데 이 책을 읽었으면 현실에 적용시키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마케팅 책이가 아까 전에 추천드렸었죠. 뭐 인스타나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책 한번 읽어보라고. 현실에 적용시키러 들어가면 스트레스가 쌓여요. 이 책 읽고 제가 학원 블로그를 하나 써보려고 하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내가 예전대로 쓰던 방식이 틀렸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걸 고치고 고치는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견뎌냄으로써 내 역치가 증가를 하잖아요. 아이들의 공부도 스트레스를 주는 것은, 재미없는 공부를 시키는 것은 힘듦과 인내력에 대한 역치를 높여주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어 시험 왜 쳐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놔두면 안 돼요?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건 자연스럽게 놔두고 추가로 암기를 하면서 뇌 근육을 쓰도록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단계별로 성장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그 과정이 언제다? 3학년부터 고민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늦어도 3학년 2학기, 4학년 초반, 3학년에서 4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에서는 최소한의 단어 시험은 무조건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문법 같은 경우도. 문법이 왜 스트레스로 들어갑니까? 법이잖아요. 규칙을 가지기 시작하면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스트레스가 있어요? 없죠. 3학년부터는 영어의 단어 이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요. 역치를 올려줄 수 있는 교육 방법을 생각하면 학원도 자연스럽게 잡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학년 2학기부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치, 인내력, 힘듦의 역치를 높일 수 있는 과정을 생각해 주시라. 그 과정이 문법과 단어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영어에서는요. 그리고 나서 5학년, 6학년 체계적으로 잘 따라왔다는 가정하에 제가 얘기했는 과정을 잘 따라오게 되면 5학년에서 6학년 정도가 되면 입시 영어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영어를 시작하게 돼요. 이때 이제 우리가 어떤 학원을 선택을 해야 되느냐? 이때는 종합학원을 다니는 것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종합학원, 속셈학원, 전과목 다 가르쳐주는 학원. 이런 학원들은 끊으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해서, 우리 아이가 과학이나 다른 과목도 못해서 그걸 다 봐주는 종합학원 보내잖아요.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5학년, 6학년 정도 시기가 되면 집중적으로 시키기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영수 또는 영어 과목별로 전문 강의를 해주는 학원을 찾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때 선택은 고등 수업을 하는 학원을 선택하셔야 돼요. 제가 학원을 운영을 해보니까 중등까지만 하는 학원과 고등까지 하는 학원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고등 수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중학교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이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왔을 때를 상상을 해요. 야, 이 상태로 올라와가 고등 내신 가르치면 와, 벌써부터 막 스트레스를 받아요. 와, 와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고등을 미리 준비시키는 커리큘럼을 중등에 넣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중등까지만 하면은요, 중학교 성적에만 집중해요. 근데 중학교 성적 만들어내는 건 너무 쉽거든. 고등 올라가서는 고등학원에서 알아서 하겠지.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중등에서 96점, 100점 나오니까 잘하겠지. 와, 잘하는구나. 고등 딱 올라갔는데 50점, 60점. 충격받는 거예요. 고등 원장님이 얘기를 하죠. 이런 게 이런 게 다 누락이 되어서 90점 넘는 애가 한 30%가 넘어요. 전교의 30%가 넘습니다. 얘기를 막 해줘요. 그럼 어머니는 처음 듣는 얘기 막 듣거든. 고등 수업을 하는 학원을 가야 고등 준비를 할 수가 있고요. 고등에 대한 교육 설명회나 교육 코칭에 대해서 미리 들어볼 수가 있어요. 제가 9월달 정도 되면 중3 부모님들과 간담회를 시작을 해요. 고등학교 지금 영어 실정이 어떻고, 인근의 학교 시험 수준이 요 정도고, 시험 범위가 이 정도고, 지금 실력의 철수가 올라갔을 때 예상되는 등급은 요 등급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다 해줘요. 그럼 충격을 다 받으시거든요. 상위권 애들은 문제가 없죠. 그래서 학원에서 이렇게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서 강하게 밀어붙일 겁니다. 그런 학원과 중3에서 끝나는 학원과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5학년, 6학년 올라가서 이제 중등을 바라보는 수업을 시작을 할 때는 가능하면 고등 과정을 하고 있는 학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학원이 아무리 대형 학원이고 아무리 성적을 잘 올려주는 학원이라고 해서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영어랑 수학을 보내실 때요, 이 부분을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영어 단과 수학 단과를 보내면은 종종 이런 일이 발생해요. 영어 학원에서는 영어 성적만 생각을 해요. 수학 학원에서는 수학 성적만 생각을 해요. 이게 당연한 것 같지만 교육자 입장에서는 사실 되게 이기적인 겁니다. 되게 나쁜 생각이에요. 수학 학원이 더 심합니다. 영어 수업이 화금이면 수학을 월수목을 가요, 대부분. 그러니까 월수목 최선을 다해서 수학을 가르치면 되는데 자기가 생각해보니까 이 월수목 수업 해가지고 성적이 잘 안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화금에 수학을 불러버린다? 예를 들어서 4시 반에 수업을 하면 3시, 3시 반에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부르는 거 좋아. 근데 4시 반이 돼도 안 와. 그래서 전화나 카톡을 넣어보니까 아이가 수학학원에 있다는 거야. 이게 뭡니까? 근데 이런 짓을 하는 학원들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짓을 하는 학원이 있으면 그 학원 당장 때려치우십시오. 저는 영어 수학만 하고 있지만 국영수 과사 성적을 더 하긴 합니다. 제가 매번 얘기하잖아요. 공부는 밸런스 있게 해야 돼요. 성적은 밸런스 있게 나와야죠. 영어 수학 1등급 나왔는데 과학, 사회, 역사 3, 4 나오면은요, 영어 수학 1등급이라도 1등급 갈 수 있는 대학을 못 갑니다. 안 그래요? 즉 공부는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고. 저는 영어 가르치면서요, 상위권 애들이나 중상위권 애들 같은 경우에 내신 대비를 하다가 제가 느끼기에 90점이 나올 것 같은 아이들 일찍 보내버립니다. 왜 그러냐고요? 다른 공부하라고요. 지금 저 진짜 가도 돼요. 가. 집에서 사회과학 딴 거 공부해. 수학 부족하면 수학학원 가든지 이렇게 얘기해요. 반면에 얘는 중위권에서 어떻게 해서 80을 만들었는데 80이 안 나올 것 같아. 수업이 7시 20분에 맞춰도 9시까지 남겨요. 그런데 다른 학원 가는 날 저는 절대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 학원에서 수학을 하고 있지 않으면 다른 학원 가는데 수학학원 가기 전에 학원 오라고 얘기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영어하고 수학학원 가버리면 수학학원 집중을 못 해요. 수학학원 하고 와서 다른 시험 치고 가. 뭐 숙제 받아가 이렇게는 해도 수학학원 가기 전에 와서 제가 뭐 강의를 해버리면은요, 아이들 집중력은 정해져 있잖아요. 수학학원에서 집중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기적인 행태, 짓을 하고 있는 학원이 있으면 때려치우셔야 됩니다. 토요일, 일요일날 불러서 시키면 되잖아. 근데 왜 토요일, 일요일은 딱 나오기 싫은 거지. 고등부 수업 해주고 마치고 뒤에 남아서 더 해주긴 싫은 거야. 그러니까 다른 학원 자기만 생각한다. 교육자의 자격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그런 학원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런 학원이 있으면 그 학원이 아무리 대형 학원이고 아무리 성적을 잘 올려주는 학원이라고 해서 안 가는 게 좋습니다.